이 시간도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그것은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그것은 인간에 대한 사랑, 인류에 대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일으키는 일과 하나는 넘어뜨리는 일입니다. 누가복음에 시몬이라고 하는 한 노인이 나옵니다. 이 시몬은 한평생 메시아를 기다렸던, 예수님을 기다렸던 인물입니다. 노인이 된 시몬은 마침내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게 됩니다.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은 시몬은 앞으로 전개될 예수님의 삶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2장 34절 말씀인데 함께 보겠습니다. 시몬이 그를 축복한 뒤에 아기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 가운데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어서게도 하려고 세우심을 받았으며 비방받는 표징이 되게 하려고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의 일부를 보면 예수님은 넘어뜨리거나 또 일으키는, 세우는 사역을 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넘어뜨리셨습니까? 당시에 서 있던 사람들입니다. 당시에 서 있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은 스스로 잘난 체하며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던 교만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넘어뜨리셨어요. 겉과 속이 달랐던 바리새인들과 같이 진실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이웃은 생각하지 않고 자기 욕심만 채우는 부자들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왜 주님이 넘어뜨리셨을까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들이 그렇게 살아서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넘어뜨리는 것도 예수님의 사랑의 한 방식인 것입니다. 또 하나의 사랑 방식은 넘어져 있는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는 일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수많은 넘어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넘어진 사람들입니까? 병든 사람, 가난한 사람, 절망에 빠진 사람들이 넘어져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넘어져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 힘으로 스스로 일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누군가의 돌봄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들, 넘어졌는데 혼자 일어날 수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처음부터 이 넘어져 있는 사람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넘어진 가운데 넘어진 자리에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일어서는 또 힘을 얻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38년 동안이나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그 긴 세월 동안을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지내오고 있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은 예루살렘 성에 식수를 공급하기 위해 만들어진 작은 연못이었습니다. 이 연못에는 특별히 전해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물이 요동할 때 가장 먼저 연못에 들어가면 병이 낫는다는 것입니다. 물이 동할 때 연못에 처음으로 들어간 사람은 병이 낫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 볼까요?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여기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된다. 그러면 나중에 들어가면 소용이 없잖아요. 요즘 표현으로 1등만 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연못에는 환자들도 항상 북적거렸습니다. 하지만 38년 된 병자는 혼자서 몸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도와줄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연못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긴 세월 동안 절망 속에 살아오고 있는 이 병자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절망의 베스다를 희망의 베데스다로 바꾸어 주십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도 넘어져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넘어졌지만 스스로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형편에 놓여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넘어졌는데 스스로 일어나지 못하면 절망하게 됩니다. 낙심하게 됩니다. 희망의 신학자라고 불리었던 독일의 위르겐 몰트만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오늘날 인류를 비참한 상태로 몰아넣는 것은 사람들이 절망하기 때문이다. 기독교 이에 있어서 절망은 가장 나쁜 죄이다. 기독교에 있어서 절망이 가장 나쁜 죄라는 것입니다. 절망은 재앙을 부르는 가장 나쁜 죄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절망하는 사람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절망하는 사람에게는 행복이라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단테의 책 신곡에 보면 지옥 입구에 이렇게 붙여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 들어오는 모든 자들은 소망을 포기하라. 이곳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은 소망을 포기하라. 소망을 포기하는 곳, 소망을 포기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바로 지옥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아무 소망 없이 살고 있다면, 여러분 가운데 절망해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지옥을 현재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또 넘어진 자들에게 찾아가셔서 일으켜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힘들고 지치고 상처받고 낙심한 인생들을 일으켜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시간 일어나라는 주님의 격려와 위로를 듣고 넘어진 자리에서 일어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새 힘을 얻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지치고 곤고한 영혼들이 새 힘을 얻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8년 동안이나 누워있던 병자에게 찾아간 예수님은 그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어쩌면 불필요한 질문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주님의 질문은 그에게 삶의 의지와 희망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병자는 38년 된 병자예요. 오랜 시간 동안 베데스다 연못을 헤매었지만 1등으로 그 연못에 들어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절망하고 계속 포기하고 계속 낙심하고 그렇게 38년을 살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이 병자에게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 지금 포기한 것은 아니지? 너 지쳐서 포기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 아직도 여전히 소망은 갖고 있는 것이지? 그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소경 바디매오를 만났을 때도 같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눈뜨기를 열망하며 간절히 부르짖는 바디매오에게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0장 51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요. 예, 주님께서 물으셨어요.
바디매오에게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러자 바디매오는 즉각 주님, 제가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간절한 바디매오의 대답, 이 간절한 열망을 믿음으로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낫고자 하는 간절한 열망, 그 기대, 그 소망을 예수님께서 믿음으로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0장 52절 보면, 이것은 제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끝나 보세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예. 이 바디매오의 열망, 낫고자 하는, 앞을 보고자 하는 그 열망을 주님께서 믿음으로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베데스다의 병자는 오랫동안 치열한 경쟁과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원망과 죽음의 절망 속에 살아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이 질문 앞에서 그는 자신 안에 여전히 희망이 남아있음을 확인한 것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절망하고 또 절망하고 낙심했지만 그래도 나는 낫고자 하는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절망, 완전한 절망에 빠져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7절입니다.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병자가 대답하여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 병자의 이 하소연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 희망을 버리지 않았다고 하는 그런 하소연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모든 질병을 능히 고치고도 남을 만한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의 능력을 아무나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분명한 믿음이 있을 때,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신앙 고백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낫고자 하는 열망, 낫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이 있을 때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절한 마음, 간절한 열망이 우리를 치유하는 것입니다. 간절한 믿음이 우리를 고치고 일으켜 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서 새 힘을 얻기를 원하신다면, 무언가 일어나기를 소원하신다면 믿음으로 간절한 열망과 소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는데 마라톤은 40km가 넘는 거리를 달리는 경기입니다. 이 과정에서 아무리 훈련된 선수라도 고비를 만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넘어졌을 때 여기서 포기할 것인가, 넘어진 채로 포기할 것인가, 다시 일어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포기와 일어나는 것, 그 양자의 선택은 본인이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일어나야겠다, 그렇게 마음먹고 도전해야 다시 경기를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38년 동안 누워있던 병자를 향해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셨을 때 병자는 일어났습니다. 병자는 걸어갔습니다. 아니, 병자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도 내가 38년 동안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38년 동안 걷질 못했는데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일어날 뿐더러 걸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절망 가운데 있었다면 그 말씀을 듣고 말씀에 반응하지 않고 도전하지 않았더라면 이 병자는 일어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병자를 일으키는 것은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병자에게는 스스로 일으킬 어떤 능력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몸을 일으켰을 때 그는 일어섰고 걷게 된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따라 그 말씀을 듣고 일어설 때, 그 말씀을 듣고 걸어갈 때 일어서고 걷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베데스다는 은혜의 집, 자비의 집이란 뜻입니다. 그러나 이곳에는 은혜가 없었습니다. 이곳에는 자비가 없었습니다. 치열한 경쟁이 있었고 경쟁에서 탈락한 수많은 병자들이 희망을 잃고 죽음을 기다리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비의 집이 아니라 한 명만 빼놓고는 다 절망의 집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찾아오셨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고백되었을 때 이곳은 진정한 베데스다가 된 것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자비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곳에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이 땅에 자비가 임했습니다. 주님의 긍휼이 임했습니다. 구원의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 새 생명을 얻게 되었고 절망에 빠졌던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주님은 베데스다 연못가를 찾아가셨던 것처럼 오늘 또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주님은 2000년 전에 그렇게 베데스다 연못가를 찾아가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내가 낫고자 하느냐 그렇게 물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구원을 받지 않겠느냐, 새로운 생명을 얻지 않겠느냐, 내가 일어서고 싶지 않으냐 그렇게 묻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3장 20절 말씀에 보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여기 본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그랬습니다. 주님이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지금도 우리의 마음의 문을 주님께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이 주님을 믿음으로 영접하고 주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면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됩니다. 나와 더불어 먹고 나와 더불어 일하십니다. 주님이 나의 능력이 되어 주는 것입니다. 그 권능의 손으로 나를 붙잡아 주시고 그 권능의 팔로 나를 안아주시는 것입니다. 38년 동안 누워있던 병자를 일으킨 기적은 단 한마디 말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일어나라 명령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그 사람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누구나 베데스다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베데스다의 기적은 2000년 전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과거 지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지나간 과거의 역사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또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서 주님께서 일어나라고 하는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몸을 일으켜 일어나려고만 하면 누구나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또 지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낙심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고통을 이해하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손길을 내미십니다. 사실 이 주님의 손길은 건강하고 힘있게 잘 나가고 있을 때는 별로 느껴지지 못합니다. 그 귀중함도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치고 고나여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부르시고 격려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는 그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의 등 뒤에서라고 하는 유명한 복음 성가가 있습니다. 이 찬양을 작사 작곡한 분은 최용덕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전에 불렸죠. 낮의 내처럼 밤의 날처럼, 그리고 우리가 자주 부르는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이런 찬양을 이분이 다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주옥 같은 찬양들의 배경에는 이런 사연이 있습니다. 이분에게는 로아라고 하는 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딸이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었어요. 그때 이 딸의 아이 로아의 나이는 16살이었다고 합니다. 뇌종양이라고 하는 병으로 6년 동안 투병생활을 하다가 숨을 거두게 된 것입니다. 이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나는 동안 그가 나의 등 뒤에서라고 하는 찬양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 가사를 보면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또 이 3절, 지은이는 이 찬양의 3절에서 자신의 이름을 불러서 넣을 수 있도록 저 밑에 보면 아무개야 일어나라, 그러면 제 이름을 넣어서 부르면 재홍아 일어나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가 죽어가는 딸 아이를 지켜보며 주저앉고 싶은 순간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새 힘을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 음성을 듣고 힘을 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3절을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입니다. 우리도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베데스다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일어나라고 격려하십니다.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라고, 실패의 자리에서 일어나라고, 낙심의 자리에서 일어나라고, 원망과 불평의 자리에서 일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시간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이 주님의 사랑이 깨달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육신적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다면 고쳐 주실 것입니다. 질병과 맞서 싸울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입니다. 마음의 상처로 인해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치유해 주실 것입니다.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분들이 있다면 회복시켜 줄 줄로 믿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